경호 형. 여기 둘 다 여기 있어요. 네?
너 주심?
네. 이거 빨간 거 들려가지고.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아, 예.
조심 조심. 잘했어 잘했어. 같이 떠줘야 돼. 같이 떠줘야 돼. 안 다치려면.
오, 좋다.
와.
아,
어? 뭘 안 눌러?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한번더 화이팅!
조심 조심 조심. 괜찮아 동진?
미안 미안 아니. 너가 참 안 돼. 내가 발을 정우형한테 맡겼네.
오, 이거 왜 이렇게 킥이 좋아졌어? 어? 뭔 컨디션이야 이건 또?
아이, 안 미끄러우면 괜찮아요. 안 미끄러워.
아이씨.
내가 디딤발이 안 좋아가지고
아,
잘 못 뛰죠 미끄러워 진짜.
주고 가자, 주고 가자. 가운데.
무슨 일이야? 심지어 뭐 하는 느낌? 21명이었어, 21명.
야, 다 같이 탄성을 지른다, 탄성을. 야, 이거 김지민으로부터 시작됐어. 야, 어시스트 김지민. 어시스트 김지민.
뒤에 다운이, 뒤에 다운이.
아니야, 담배 피우러 갔어.
끝까지, 끝까지. 헤이, 헤이. 혼자 해도 돼.
준혁 괜찮아?
반대 좋아요.
오, 또 이 축구 시작되나? 오늘 조용하다 근데 너?
하나. 앞에 바짝 붙어 동자. 몸이 가야 돼, 가야 돼. 동자 가줘야 돼. 출발해, 출발.
<coughs>
상대 나와야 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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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됐다. 나이스. 끝까지. 아우. 헤이, 반대 있어. 천천히 잡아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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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놓고. 헤이. 끝까지만 해, 끝까지만.
사이즈 써야지, 쓸 거면 나이스.
오!
나이스입니다. 아쉽다, 아쉽다, 조용히 아쉽다.
야, 씨. 헤딩 좋았다.
형.
발 높아, 발 높아, 조심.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가운데 주고 가자. 천천히 보이는데. 보이는데.
핸들, 핸들. 하얀 볼, 하얀 볼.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 이씨.
너가 붙이면 저 등점살을 먹는다.
여기서.
카메라 보고 있어요. 심판에 말하지 마요. 들으세요, 들으세요.
죄송합니다.
헌대, 헌대, 헌대.
천천히. 지민이 형 뭔가 정신 못 차리는데.
그러니까.
돌아. 안 붙어, 안 붙어. 가야지, 가야지. 아무도 안 막아. 내려.
아, 나이스 동진. 오랜만에 동진존 나왔는데.
겸손하자 이거. 겸손하자. 제일 못합니다 이제.
너. 괜찮아? 준혁 괜찮아? 조심, 조심.
나이스.
동진아, 겸손하자.
와, 죄송합니다.
겸손하자.
건방졌다, 건방졌다.
<laughs> 건방졌대.
지현, 지현, 지현.
핸들 아니야, 핸들. 핸들로 갔어, 핸들로.
길게, 길게.
야, 너 킥 무슨 일이야?
아, 뒤에 발 좁으면 괜찮다니까? 진짜로? 나이스! 야, 키퍼한테 주네 좀.
오늘 킥 미쳤는데?
다리.
야, 하얀 볼! 하얀 볼, 하얀 볼!
자리 잡아, 자리!
파란 볼, 파란 볼.
중앙, 사람 보면서 내려와요, 사람 보면서.
사람 잡아, 상호.
맞출게. 맞출게. 붙어, 이쪽으로 붙어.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laughs>
까비, 까비. 왜 한줄 찰라 그랬는데.
잡았다.
그러니까.
와.
잡았다.
주자.
오. 오.
거기서 드리블 쳤어야지, 영지야.
야, 건방지다 너. 동진이 겁나 웃기네. 건방진 자식. 거기서 슛을 할 생각을 해?
살아, 살아, 민호. 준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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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혁이. 나 그런 말로 축구하는 거야.
자리만, 자리만. 동인 자리. 사이길, 사이길.
여기 다시 있다. 여기 다시 있다. 여기 다시 있다. 출발. 출발. 나이스. 동비 네 거다.
가운데.
아, 돌아.
사이드.
나이스. 안해, 안해, 안해.
넣어요.
Good이야, good. Nice.
오, 상호 나이스. 오. 모노 코너 아니야.
아, 반바지 왜 저래?
반바지 이상했어.
뒤돌았는데 아무도 없어서 당황했네.
됐다, 됐다.
오. 죽는다, 뒤에.
<clears throat>
올려, 올려. 때려, 올려. 아, 나이스. 때려.
와.
동기야, 동기야. 이렇게 차라.
나이스, 나이스.
검사하지 못했을 거야.
<laughs> 동진이. 야, 동진이 그러지 마. 자꾸 동진이한테.
뒤, 뒤, 뒤. 야, 야, 야. 똑바로 안 해?
야, 저 정도면 잘한 거 아니냐?
미드 겸손하자 우리.
야, 근데 야, 동진아, 풍성이가 찬 거, 아, 저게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너는 사람들이, 야, 야, 야.
아, 온다, 온다. 야야야.
어어어.
지금 세려.
오른쪽, 오른쪽.
진행 안 걸었어. 진행해.
형 괜찮으세요?
오른쪽 출발. 주고 받고 해야 돼.
세영이 형 괜찮아요?
다시, 다시, 다시. 헤이. 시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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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운데, 가운데 다시 갔다가 시작이 가자. 오, 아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올라가. 천천히, 천천히. 반대 전환, 반대 전환. 반대 가자, 반대. 거기 또 가, 또 가.
와. 와.
살렸다, 살렸다.
<laughs> 어.
야, 잘 맞았다. 좀 아팠을 것 같은데. 나 한번 올라갔다 올게.
야, 동진아.
아. 안 들어가.
프리킥, 프리킥.
그래, 반바지였지.
다치잖아. 다칠 뻔했어. 와, 장호 형.
야, 너 킥 미쳤다 오늘.
좋아졌어, 장호 형. 부끄러워하지 마. 고개 들어.
야, 쟤도 좀 겸손해질 필요가 있어, 그치?
좋아하잖아요 지금 또 장호 형 또 지금 뒤에서. 아.
동진이 거, 동진이 거. 압박해야 돼, 압박해야 돼.
발 내지 마세요.
똥이라 좀 아파요, 조심들. 괜찮으세요?
형 괜찮아요?
이 새끼 욕심 있어. 들어가, 들어가.
형 괜찮아요?
공격수 쭉쭉 들어가. 태혁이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발 넣지 말라고. <clears throat> 오. 오.
못 나오고 있어. 집중해야 돼.
야, 내년쯤 갈 거야. 골대 안으로는 내년쯤 갈 거야.
세혁이 거, 세혁이 거.
천천히 우리 거 만들자.
가우리야, 가우리야, 가우리야.
뒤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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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하나.
까비. 사이드, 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몇 분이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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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야, 있는지 확인해보고.
괜찮아, 괜찮아. 야, 이렇게 덜렁덜렁 해봐. 떨어졌는지.
야, 좀만 더 컸으면 큰일 날 뻔했다.
덜렁덜렁 해봐.
아니, 좀만 컸으면 이제 못 일어나고.
작아서 다행이야.
자.
작아서 다행이다. 겨울이라. <laughs> 쪼그라졌어, 쪼그라졌어. 작은 거 아니야, 쪼그라든 거야. 작은 거 아니야, 쪼그라든 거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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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안 끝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면 돼, 그냥 하면 돼.
한 번만 봐줘요. 한 번만 봐주세요. 그건 안 돼요, 혼자 보면.
아니, 근데 앉아있는 사람 손으로 갔는데.
끝났다.
왜 우리 민우?